지난 9월 연준이 빅컷으로 금리 인하를 개시한 이후 장기 시장 금리는 10년물 국채 금리를 기준으로 오히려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특히 9월 고용보고서 발표 후 10월 7일 4%대를 돌파한 이후 내려올 줄을 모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통상적으로 금리인하 사이클에서 나타나는 수익률 곡선의 불 스티프닝 현상이 사라진 가운데 중장기채 위주로 채권 가격이 급락하고 있는데요. 채권 투자자들이 걱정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따라서 오늘 포커스경제톡의 주제는 연준 금리인하 사이클에서 국채가격 폭락의 이유는 입니다. 오늘의 이슈 포인트는 통화정책 완화로 재조정, 불 스티프닝 현상의 실종, 그리고 장기금리 예측과 투자전략 등의 순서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이제 그러면 그 상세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포커스경제톡의 우보 박사입니다. 여기 이 그래프는 과거 10년 동안 미국의 정책금리인 연방기금금리, 즉 FFR의 변동 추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2022년 3월부터 역대 초고속으로 11번의 금리 인상이 단행된 이후 14개월 동안 동결되었다가 지난 9월부터 완화적 통화 정책으로 재조정되었죠. 이에 따라 본격적인 금리 인하 사이클에 진입하였는데요. 여기서 점선은 점도표에 찍힌 금리의 중앙값, 그리고 막대는 금리 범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밑에 청색선은 시장이 기대하는 내재 금리입니다. 여기서 보듯이 올해 11월, 12월 FOMC에서 각각 25bp 인하가 기대되고 있고요. 내년에 4번 100bp, 그리고 2026년에 2번 50bp 금리를 인하하면 장기 중립금리가 2.9%로 내려가게 됩니다. 이 그래프에서 보듯이 이번 금리 인하 사이클은 시장의 기대보다 완만하게 진행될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금리 인하 사이클에서 채권의 수익률 곡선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론적인 설명을 하자면 가장 일반적인 형태는 bull steepening입니다. 채권 금리가 하락하면서 수익률 곡선이 우상향으로 올라간다는 의미죠. 보다 구체적으로 연준의 기준금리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 단기금리는 빠르게 하락하고 반면에 장기금리는 완만하게 하락하는 경우입니다.
한편 장기금리가 단기금리보다 더 빨리 하락할 수도 있는데요. 이를 bull flattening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현상은 경기 침체 가능성이 높을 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오른쪽 그래프로 실제 사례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래프에서 맨 왼쪽 막대는 연준의 기준금리이고요. 1981년부터 2020년까지 금리인하 사이클에서 12개월 동안 채권의 만기별로 금리 하락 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기가 가장 짧은 2년물은 107bp 떨어졌고요. 만기가 가장 긴 30년물은 22bp 하락했습니다. 이로부터 단기금리는 크게 하락하고 장기금리는 완만하게 떨어지는 전형적인 불 스티프닝 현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금리인하 사이클에서 통상적으로 볼 수 있는 수익률 곡선의 이동 패턴입니다. 하지만 지난 9월 연준이 빅 컷의 금리 인하를 단행한 이후 장기금리는 이상의 역사적 사례와 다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그래프에서 보듯이 10년물 국채 금리가 FOMC 직전인 9월 16일에 3.6% 저점까지 떨어졌으나 10월 17일 현재 4.1%까지 상승하여 2개월 이내 최고 수준까지 올라왔습니다. 이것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가 선반영된 장기금리가 막상 금리 인하 후 경제 지표들이 기대한 것보다 엇박자로 견조하게 나오자 되돌림을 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반면에 연준의 기준금리 인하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 3개월물 금리는 빠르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단기금리가 하락하고 있는 가운데 장기금리는 상승하면서 금리 인하 사이클에서 통상적으로 볼 수 있는 불 스티프닝 현상이 적어도 당분간은 실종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장기채 가격이 급락하고 있는데요. 먼저 채권 금리와 채권 가격과의 관계는 이러한 시소 게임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즉, 채권 금리가 올라가면 채권 가격은 내려가게 되죠. 물론 반대의 경우도 진실입니다. 이것이 주식과 결정적으로 다른 채권의 속성입니다. 주식은 주가가 올라가기만 하면 수익이 나죠. 이 그래프는 미국의 만기 20년 이상 국채를 기초자산으로 하는 ETF인 TLT의 주가 변동 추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내 투자자들도 여기에 많이 투자하고 있는 상품입니다. 이 TLT 주가는 FOMC 직전 9월 17일 101달러에서 10월 18일 현재 94달러까지 급락했습니다.
불과 두 달 사이에 7%나 폭락한 것입니다. 이것은 앞에서 보았듯이 연준의 기준금리 인하 후 대표적인 시장금리인 10년물 국채금리가 4%대 이상으로 상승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왜 연준의 금리 인하 사이클에서 장기금리가 상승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금리에 선반영되었던 경제 지표들이 기대와 엇박자로 움직이고 있어 되돌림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인 것으로 분석됩니다. 현재 장기시장 금리 상승에 영향을 주고 있는 주요 경제 지표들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미국 경제는 지금 괴물 성장을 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기 애틀란타 연방은행의 3분기 GDP now가 3.4% 성장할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미국처럼 덩치가 큰 경제가 이렇게 높은 성장률을 보이고 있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현상입니다. 왜냐하면 분모가 작을 때는 1% 올리는 것은 쉽지만 분모가 크면 클수록 어려워지기 때문이죠. 미국 경제는 이미 성장 곡선이 팬데믹 이전 수준으로 완전히 되돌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금요일에 나온 9월 소매 판매도 전월 대비 MOM 기준으로 0.4% 상승하여 시장의 예상치와 이전 달의 수치를 모두 크게 뛰어넘었습니다. 소비가 68%를 차지하고 있는 미국 경제에서 소매 판매의 증가는 견조한 실물 경제의 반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연준의 금리 인하 후 10년물 국채 금리 상승을 결정적으로 촉발한 것은 9월 고용 보고서였습니다. 여기 비농업 신규 일자리가 25만 4천 개가 증가한 것으로 집계되어 월가 예상 15만 개와 8월에 15만 9천 개를 크게 웃돌았습니다. 가장 우려하던 실업률은 이전 달에 4.2%에서 4.1%로 하락했습니다. 일자리 창출도 정부 부문이 아닌 광범위한 민간 부문이 주도했습니다. 다만 시간당 평균 임금이 시장의 예상치보다 약간 높은 4%로 상승한 것이 흠이었습니다. 또한 지난 금요일에 발표된 필라델피아 제조업 지수가 10.3으로 집계되어 시장의 예상치와 전월의 수치를 크게 뛰어넘었습니다. 정리하면 이상에서 살펴본 실물단에서의 경제 지표들이 견조하게 나옴으로써 연준의 금리 인하 후 장기금리 상승을 촉발시키는 주 요인으로 작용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앞으로 연준은 기준금리 재조정을 서두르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9월 FOMC 금리 결정 직후 트레이더들은 연말까지 최소한 더 한 번의 빅 컷의 금리 인하에 베팅했었습니다.
여기 왼쪽 그래프에서 점선은 FOMC 위원들이 점도표에 찍은 금리의 중앙값이고요. 밑에 있는 하얀색 실선은 시장에서 기대하는 금리 예상 경로입니다. 하지만 위에서 살펴본 대로 실물단에서의 경제지표들이 줄줄이 견조하게 나오자 연준은 향후 기준금리 재조정을 완만하게 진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월스트리트 저널은 11월 FOMC에서 금리 인하가 그냥 넘어갈 수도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연준의 부대변인이라고 불리는 닉 티미라우스 수석 경제부 기자의 인터뷰 기사 내용인데요. 애틀란타 연방은행의 라파엘 보스틱 총재는 11월 FOMC에서 금리를 25bp 인하하거나 현 수준을 유지하는 것에 문이 열려 있다. 그리고 만약 데이터가 적절하게 나온다면 금리 조정을 한번 건너뛰는 것에 전혀 불편함이 없다라고 말하면서 연준의 점진적인 금리 인하 정책에 힘을 보탰습니다. 이상을 정리하면 실물단에서 경제지표의 견조함과 연준의 완만한 금리 인하 사이클로 인해 장기 시장 금리의 상승세는 지속될 전망이고, 이에 따라 장기채 투자는 당분간 숏 포지션을 유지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역사적으로 금리 인하 사이클을 분석해보면 금리 인하는 투자 시장에 분명히 호재로 작용했습니다. 다만 경기의 방향성에 따라 차이는 있는데요. 1971년부터 2020년까지 총 12번의 금리 인하가 있었습니다. 이 중에서 연착륙으로 이어진 보험성 금리 인하가 5번, 그리고 경기 침체가 수반된 침체성 금리 인하가 7번 있었습니다. 이 기간 중 10년물 국채 금리는 1998년 한 번을 제외하고는 모두 하락했습니다. 평균적으로는 경기 침체 시에 160bp 떨어졌고 연착륙 시에는 123bp 내려갔습니다. 주식시장에서 S&P500 지수는 2001년 닷컴 버블 붕괴, 그리고 2007년 글로벌 금융위기, 2020년 팬데믹 때를 제외하고는 모두 수익을 냈습니다. 채권은 평균적으로 경기 침체 시에 20%, 연착륙 시에는 12%의 수익을 실현했습니다. 현금성 자산에서도 경착륙과 연착륙 시 각각 평균 10%와 4%의 이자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따라서 경기 침체 시에 채권 비중을 확대하고 경기 연착륙 시에는 공격적인 주식 투자에 나서는 등 분산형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경기의 방향성에 따라 탄력적인 투자 전략을 수립해 나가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편 이 표는 블룸버그 자료인데요. 여러 가지 자산군별 valuation을 비교해 볼 수 있는 유익한 자료입니다. 이 표는 과거 25년간 측정된 valuation에 근거하여 산출된 Z값에 의해서 분석되었습니다. 여기서 Z값이란 통계학적 용어로서 특정 데이터가 평균값에서 표준 편차의 몇 배만큼 멀리 떨어져 있는가를 측정해주고 있습니다. 어려운 개념에 대한 설명은 생략하기로 하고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Z값이 작을수록 저평가된 자산이고 클수록 고평가된 자산입니다. 따라서 이 표에서 왼쪽으로 갈수록 valuation이 저평가, 그리고 오른쪽으로 갈수록 고평가된 것이죠. 그러므로 국채, 우량채권, 그리고 공공채권 등 채권이 가장 저평가되어 있고요. 중간에 하이 일드가 있고 그리고 오른쪽에 성장주, 가치주, 대형주 등 주식은 고평가되어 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 분석이 맞다면 현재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는 뉴욕 증시의 3대 지수가 고평가되어 있을 수 있으므로 각자의 투자 판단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채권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금리 예측이잖아요. 여기 그래프에서 Econ Forecasting의 자료에 따르면 현재 4% 이상으로 상승한 10년물 국채 금리가 당분간 오름세를 지속하다가 11월에 4.3% 고점을 찍고 중장기적으로 3.5%대 이하로 하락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예측은 10월 18일자 시장 컨센서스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단기적으로 10년물 국채금리 상승 시까지는 단기채, 그리고 장기금리가 고점을 찍고 하락세로 돌아서면서 본격적인 bull steepening 현상이 확인되면 duration이 긴 중장기채의 비중을 늘려나가는 채권 투자 전략이 바람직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장기 시장금리 예측은 채권왕이라고 불리는 제프리 건들락도 번번이 틀리기 일쑤이듯이 매우 어려운 영역입니다. 따라서 여기서 이 분석 내용은 투자의 가이드라인이 아니므로 각자의 투자 전략의 참고 자료로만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오늘 영상의 끝 순서로 주요 내용과 시사점, 그리고 투자자 관점에서 유의사항을 포커스 포인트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9월 FOMC에서 연준은 11번의 금리 인상 후 14개월 동결 후 통화정책을 긴축에서 완화로 피벗 전환하여 기준금리를 재조정했다. 이에 따라 올해 50bp, 2025년 100bp, 2026년에 50bp의 금리가 인하되어 장기 중립금리가 2.9%까지 조정될 전망이다. 이것은 시장의 기대보다 속도가 완만한 매파적 금리인하 사이클로 평가되고 있다.
둘째로 연준의 금리인하 단행 후 장기 시장 금리가 상승하고 국채 가격이 폭락하고 있다. 이에 따라 금리인하 개시 후 나타나는 전형적인 수익률 곡선의 불 스티프닝 현상이 실종되고 있다. 이것은 실질 GDP, 소매 판매, 고용지표, 그리고 제조업 등 실물단에서 경제 지표들이 이미 선반영된 시장 금리와 엇박자를 보이고 있기 때문이다. 셋째로, 그러나 역사적 사례를 보면 기준금리 인하 사이클에서 중장기적으로 채권 시장 금리는 하락했다. 현재 valuation 측면에서 채권은 저평가되어 있으며 향후 금리 예측과 경기의 방향성에 따라 분산형 포트폴리오 구성과 탄력적인 투자 전략으로 접근해 나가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본 영상 시청 후 블로그 우보의 경제나무에 들어가면 전체 방송 대본 스크립트를 읽어볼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 놓친 구체적인 데이터 확인과 복습용으로 많이 활용해 주시기 바라고요. 영상 업로드 몇 시간 후 댓글에 바로가기 링크를 걸어놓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천고마비의 계절이 무르익어가고 있는데요. 환절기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도 여러분들의 글로벌 경제지식을 넓히고 성공적인 투자 생활에 힘과 도움이 되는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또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